안녕하세요. 거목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국제금융시티문현베스티움 59A1타입 구조입니다. 현관부터 살펴볼게요. 왼편으로 전신거울 문 너머 서랍장과 우산 등을 함께 보관할 수 있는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고, 맞은편에는 넓은 공간으로 자주 쓰지 않는 물건들을 보관할 수 있는 팬트리장이 자리에 있답니다. 현관을 지나 왼편으로 보시면 첫 번째 침실이 위치해 있어요. 휴식을 취하기 좋은 아늑한 공간의 침실이랍니다. 다음은 따뜻한 색감으로 꾸며진 공용 욕실이에요. 욕조과 슬라이딩형 거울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는 깔끔한 공간이랍니다. 집안의 중심이라 할 수 있는 거실은 넓은 창문이 있고 우물형 천장 인테리어와 막힘없는 구조의 판상형으로 개방감 있는 모습이에요. 주방은 디귿자형 구조의 싱크대가 설치되었고 주방 입구에는 냉장고를 두 대 설치할 수 있는 세미 빌트인장이 설치되었어요. 싱크대 상부와 하부장에는 넉넉한 수의 수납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가스렌지와 멀티오븐, 주방TV 등 다양한 주방 가전들도 함께 설치되어 있어요. 주방 한켠에는 다용도실 겸 에어컨 실외기실이 함께 있답니다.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공간의 두 번째 침실에는 심플한 디자인의 붙박이장이 설치되었고 수납하기 좋은 내부로 구성된 모습이에요. 두 번째 침실 바로 옆으로 부부 침실이 있어요. 깔끔한 구조의 부부 침실과 이어진 테라스에는 빨래 건조대와 비상사다리가 설치되어 있고 작은 창이 있어 환기하기 편리한 팬트리장에는 많은 의류 등을 보관할 수 있답니다.
팬트리장 옆으로는 샤워부스가 설치된 욕실이 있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. 이상 문현베스티움 59A1 타입 구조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문현베스티움 대표 부동산 거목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051-635-0990번으로 연락주세요.